오늘은 로마서 마지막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마지막의 내용을 다룰 때는 대부분 이것을 강조합니다. 전체적인 결론 또는 전체적인 내용을 정리, 또 아니면 그동안 이야기했던 것들을 좀 보충하는 이야기, 이런 설명을 쭉 해왔는데, 아, 요 면은 좀 더 강조해야 되겠다 하면 결론 부분에 와서 그 얘기를 더 하잖아요. 오늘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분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동역에 관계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찬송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보면 이 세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면요. 첫 번째 이제 분별에 관한 이야기인데, 우리가 로마서 1장부터 지금까지 쭉 보면서 아주 아주 깊게 다룬 것이 뭡니까? 구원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구원의 여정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구원의 여정은 우리가 죄인이었는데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칭함을 받고 거룩하고 흠없이 자라게 되고, 그리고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자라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우리는 구원 안에 있다. 그러면 그 구원받은 사람들이 누구냐 하는 것을 다루었고요. 그 다음에 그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부분을 지금까지 쭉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로마 교회가 안고 있는 그 내부적인 어려움이 있었단 말이죠. 그것이 뭐였냐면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있었습니다. 믿음이 강한 자가 있고 약한 자가 있었는데 그들의 관계를 잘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배려하는 그런 이야기를 더 강조했죠. 교회 안에 뭐 강한 자만 있는 것이 아니니까 약한 자를 돌봐주고 그들의 단점을 보완해 주는 것, 그것은 강자 입장에서 더 배려해야 된단 말이죠. 물론 약자 입장에서도 그냥 자기의 신앙의 어떤 나약한 점들을 늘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교회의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부분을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약자 이상을 떠난 사람들이 있죠. 그것이 뭘까요? 예를 들면 교회 밖의 사람들 중에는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가 끊어진 사람이지만 교회 안에 있진 않아요. 교회 밖에 있기 때문에 그들이 직접적으로 교회에 문제를 일으키진 않습니다. 그런 경우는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돼요? 전도의 대상자로 생각해야 되죠. 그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에 다가가서 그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를 믿게 하려는 그 마음을 갖는 것이 우리의 자세여야 되죠. 사도 바울도 이스라엘 백성을 생각하면서 그들이 돌아오지 않는 것을 아프게 생각했잖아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믿지 않는 사람이 교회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교회 안에 있으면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교회 문턱이 높아가지고 뭐 누구나 올 수 있는 곳이니까요. 하지만 교회 안에 믿지 않는 사람이 그 교회 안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면 안 되죠. 예를 들면 구원의 가치관이 없어요. 구원을 받은 사람이 아니니까, 물론 구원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는 하나님이 아시는 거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제 일반 로마서가 말하는 객관적인 상황에서 볼 때 그 사람은 예수를 믿지 않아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교회 직분을 줬다. 진짜 진짜 큰일 날 일이죠. 근데 그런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교회 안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교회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한다 그래서 뭐 헌금을 잘 낸다든지 또 봉사를 한다든지, 그렇지만 예수는 믿지 않아요. 그럼 예수를 믿지 않으면 어떤 것도 해서는 안 돼요. 개인적으로 뭘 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교회가 직분을 준다거나 어떤 일을 시켜서는 안 돼요. 왜? 예수 믿지 않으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으면 세례도 줄 수 없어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조용히 교회만 나오면 문제는 안 되죠. 하지만 교회에 나와서 어떤 영향력을 줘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은 그 얘기를 보충하는 겁니다. 지금 약한 자에 대해서는 배려를 해야 된다. 하지만 그런 자에 대해서는 분별을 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를 17절부터 20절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일이 뭐냐? 17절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그러죠.
그러니까 그들이 교회만 나오면 그냥 조용히 있으니까 문제를 안 일으키니까 그것은 뭐 잘 이렇게 보살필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그들이 여기에 어떻게 말해요? 배운 교를 거슬러 분쟁을 일으킨다. 그리고 거치게 해요. 그런 사람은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그러죠. 떠나라는 것은 교회가 떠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하라는 거예요? 냉정한 거죠. 냉정한 거죠. 왜 그러냐면 18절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교회라고 하는 것은 순수함과 거룩함을 유지해야 돼요. 그리고 말씀이 지배해야 돼요. 오는 사람마다 말씀 안에 서게 만들어야 돼요. 근데 그 사람으로 인하여 교회 전체의 흐름이 무너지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교회의 본질적인 역할을 감당하는데 손해가 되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성경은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19절을 보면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여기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한다는 것은 뭐냐면 그를 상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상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 인간적으로 그냥 무시하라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으로는 잘 대해줘야죠. 하지만 신앙적인 문제에 있어서 그를 무시해라. 특별히 그가 영향력을 발휘할 땐 더하다 이거죠. 사도 바울도 교회의 기능을 말할 때 군사의 기능으로 말해요. 군사는 뭐예요? 적이 들어오면 막아야 되잖아요. 적이 오면 어서 오십시오 그래요? 물론 이제 사람들을 적으로 볼 수는 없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교회는 순수함을 유지하는 것. 왜 교회 입구에다가 신천지 출입금지라는 말을 붙여요? 그것은 교회를 방해하는 세력이니까. 하지만 개인적으로 교회 순수함을 훼손하고 자기 배만 채우고 교회의 순수함을 망치게 하는 그런 영향력이 비춰질 때는 그런 것에 단호한 입장을 교회가 갖는 것. 이것이 교회를 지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의 어떤 여러 가지 측면을 함께 고려할 수 있는 것. 사도 바울이 왜 로마서 마지막을 기록하면서 이 얘기를 하십니까? 지금까지는 복음의 구원을 얻은 사람들이 배려하고 하는 것만을 쭉 강조해 왔잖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는 사람도 많다는 겁니다. 왜? 로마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NO! 그리고 그들을 떠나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왜 그들이 그런 사람일수록 더 교회 안에 있어요. 그러면 교회가 그것을 어떻게 해요? 분명하게 방어를 해야 되는 거죠. 어떤 인간적으로 뭐 다투거나 그럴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분명히 그 선을 책정해서 분명히 yes, no가 분명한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이란 말을 할 때 무조건 잘해주는 것만이 사랑이 아니에요. 그럴 때 그런 어떤 거리감을 갖는 것도 사실은 사랑의 측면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사랑의 하나님이고 공의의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면 사랑 100%, 공의 100%인가요? 뭐 그렇게 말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이 100%고 사랑 안에 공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순수함을 배제하는 것, 그것이 순수함을 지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양면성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는 껴안고 배려하고 포근하게 안고, 하지만 그릇된 사상에선 NO! 딱 선을 걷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 로마서 마지막을 장식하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그런 반면에 21절부터 23절까지는 동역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여기 보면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그 다음에 쭉 나오죠, 사람. 근데 여기에 나오는 이야기는 이제 어제 본문과 좀 다른 것은, 어제는 이제 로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문안하는 것이라면 지금 바울과 함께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지금 바울이 내가 있는 곳에서 나를 도운 사람들이 누구냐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런 내용 가운데 디모데가 나오잖아요. 디모데는 영적 아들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이 로마서를 바울이 썼지만 바울이 이제 이렇게 불러준 거죠. 그러면 그것을 받아 쓴 사람이 누구냐면 더디오라고 그러죠. 22절 보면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에게 문안하노라. 아마 사도 바울이 눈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필을 참 많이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더디오가 이 로마서를 쓴 거죠. 내용은 바울의 내용이지만, 그러니까 이들의 동역 가운데 로마서가 완성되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동역자가 있다는 것은 너무너무 사도 바울에겐 기쁜 일이고 감사한 일이고 행복한 일이죠. 함께한 사람들이 있어서 격려가 되고 힘이 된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내용은 앞의 내용과 좀 더 비교가 되는 거잖아요. 나의 목회에 있어서 동역자가 있지만 그러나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데 동역자의 관계와 또 그런 어지럽게 하는 사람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고 가야 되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해야 돼요. 그래서 교회는 핫바지가 되면 안 돼요. 교회는 그냥 사랑이니까 세상에 그릇된 걸 다 껴안고 무조건 그냥 힘없고 그냥 할 말 못하고 하는 것이 교회가 돼서는 안 돼요. 교회는 사랑을 펼치는 곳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악한 것에서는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교회가 된단 말이죠. 개인적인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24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찬양으로 로마서를 마무리합니다. 여기 24절을 보면 없음, 그리고 25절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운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제가 이렇게 길게 읽은 이유는 뭐냐면 한 문장으로 이렇게 딱 끝을 맺으려는데 문장이 길어요. 사도 바울의 특징이 뭐냐? 글의 특징이 뭐냐? 길어요, 길어. 그래서 빌레몬서는 원문으로 보면 한 문장이에요, 한 문장. 그러니까 바울이 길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장도 얼마나 깁니까? 그런데 핵심이 뭐냐? 복음이 전파되고 이 복음이 능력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그리고 많은 가치를 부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딱 장식하는 겁니다. 마지막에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살피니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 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우리가 지금 로마서를 계속 해왔는데요. 이 로마서가 나에게 주는 교훈의 핵심이 뭡니까? 자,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더 확고하게 가져야 합니다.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거 얼마나 감사한가. 그럼 구원받은 사람의 삶의 여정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겁니다. 그 중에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 구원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하신 것에는 십자가의 그 영향력이 큰 것이죠. 십자가라는 것은 뭐예요? 죽음이잖아요. 죽음. 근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아주 핵심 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살아갈 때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될 겁니까? 죽겠죠? 우리가 시간이 가면 앞으로 20년, 30년 후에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죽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어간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는 곳에서 죽음을 생각해요. 하지만 성경의 그 구원관은 거꾸로 가는 겁니다. 죽음의 시각에서 우리의 삶을 쳐다보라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에요. 죽음의 십자가, 십자가는 죽음이잖아요. 죽음에서 우리가 지금 죽어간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미 죽은 그 시점에서 지금 우리의 삶을 쭉 내다보면 상당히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죽음의 시점에서 보면 무엇의 가치를 크게 느껴요? 부활의 가치를. 우리가 죽음에서 부활하게 되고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놀라운 가치로 다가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죽음의 시점에서 삶의 모습을 보라. 이것이 복음의 아주 큰 능력이에요. 파워풀한 겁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보다 넉넉하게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